아, 그래도 양 콤비를 갈아입고 왔습니다.
어, 세상에.
<laughs> 시골 내려가면 농사꾼이고 또 이렇게 우리가 함께 모여서 시 낭송회 할 때는 그래도 티셔츠 입고 할 수는 없고 이래가지고 더워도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.
아, 음, 아이고. <laughs>
<laughs> 예, 하여튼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풍경소리 변광옥. 하늘을 쳐든 쳐봤던 추녀 끝에 외줄에 몸 걸고 무슨 사연 있기에 밤낮 없이 땡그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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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 번뇌 씻어내며 고행의 길 가는가. 대웅전 법당의 부처님 아직도 멀었다고 눈길 주지 않는데 산사의 풍경소리 오늘도 중생의 아픔 한 올 한 올 거두며 보듬는다. 이상입니다.